하루3분 일본어 31강 경기장에서 スタジアムで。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하루3분 일본어 에리입니다. 간단하고 유용한 단어와 문장으로 쉽게 말하는 일본어 지금 시작합니다. 야구 경기를 보러 온 진상. 일본에서도 프로야구는 인기가 많고 지역마다 프로야구 구단과 경기장이 있습니다. 어떤 표현이 있는지 오늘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これは何の列ですか？スタジアムの列ですよ。チケットカウンターはどこですか？あちらです。並んでますか？はい。大人1枚お願いします。席の指定はありますか？ありません。前の方で見たいんですが。どのチームですか？ジャイアンツです。3000円以下で。満席ですね。今は2階の席しかないです。いくらですか？2100円です。わかりました。1枚ください。これは何の列ですか？이건 무슨 줄이에요? どのチームですか？ 어느 팀이요? 何の 플러스 명사 형태로 무슨, 무엇 무엇 라는 뜻입니다. 뭔지 물어보는 말입니다. どの 플러스 명사 형태로 어느, 무엇 무엇이라는 뜻입니다. 보통 여러 개 있는 것 중에 하나를 고를 때 물어봅니다. 예문을 통해 차이점을 살펴볼게요. 무슨 책이에요? 何の本ですか? 무엇에 대한 책인지 물어보는 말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일본어 책이에요. 日本語の本です가 어울립니다. 어느 책이에요? どの本ですか? 책이 여러 권 있는데 그중 어느 책인지 물어보는 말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빨간 책이에요. 赤い本です가 될 수 있겠죠?
책 표지색이 여러 가지로 있는데 그 중에서 빨간 책을 선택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무슨 상자예요? 何の箱ですか? 이 질문은 내가 들고 있는 상자를 본 상대방이 상자에 대해 궁금한 거예요. 뭐라고 답하면 좋을까요? 한국에서 온 상자예요. 韓国から来た箱です. 또는 간식 상자예요. おやつ箱です. 어느 상자예요? どの箱ですか? 상자가 여러 개 있는데 어떤 상자를 선택할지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어떤 대답이 좋을까요? 오른쪽에 있는 작은 상자요. 右側にある小さな箱です. 또는 가운데 상자요. 真ん中の箱です. 満席ですね. 만석입니다. 표가 매진돼서 만석이라는 뜻이죠. 매진은 뭐라고 할까요? 売り切れ, 매진, 품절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오늘 배운 본문 복습할게요. これは何の列ですか？スタジアムの列ですよ。チケットカウンターはどこですか？あちらです。並んでますか？はい。大人1枚お願いします。席の指定はありますか？ありません。前の方で見たいんですが。どのチームですか？ジャイアンツです。3000円以下で。満席ですね。今は2階の席しかないです。いくらですか？ 2100円です。わかりました。1枚ください。 더 많은 응용 표현과 회화를 배우고 싶다면 레전드 하루 3분 일본어를 참고해주세요. 일본 프로야구 리그에 진출했던 한국 선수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야구 팬이라면 한 번쯤 해당 팀의 구장을 투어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ではまた会いましょう。さようなら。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